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44년차 은퇴한 현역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오늘은 머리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술 하나를 정보 제공 차원에서 짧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비디오를 만들다 보시기 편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메타 AI라는 회사에서 텍스트를 가지고 짧은 텍스트로 비디오를 만들거나 텍스트를 가지고 다양한 형태의 비디오로 만드는 부분, 초상화를 테디베어라는 짧은 문장 하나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비디오가 생성이 되고, 타임스퀘어에서 춤추는 로봇이라는 이 한 문장으로 비디오를 만들고, 리모컨을 손에 들고 TV를 보는 고양이를 비디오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주황색 니트 모자를 쓴 긴 문장을 가지고 이런 비디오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베타 버전이 테스트 중이니까요. 우리 앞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table Diffusion이나 다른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기를 가지고 조금은 노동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번잡한 과정을 가지고 비디오를 생성하는 부분, 애니메이션화 시키는 부분에 열광하고 신기해하는데, 그거를 뛰어넘는 서비스가 곧 출시될 것 같다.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하셔서 지금 생업에 이 이미지 생성기에서 비디오로 애니메이션화 시키는 것이 수주를 받는 게 아니라면은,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는 기술이 아니라면은 굳이 급하게 하실 필요가 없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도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미지 한 장, 두 장을 가지고 중세시대의 그림 사진 한 장을 가지고 움직이는 역동적인 모습들, 그리고 무료 이미지를 제공하는 측에 가면은 흔히 보실 수 있는 이런 사진 움직이게 만든다든가, 거북이 사진 한 장을 가지고 바다에서 헤엄치는 사진, 그리고 한 입력을 하면은 한 장면으로 내가 찍었던 촬영한 장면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다양하게 움직이는 창의성을 더 다양한 버전으로 만들어주는, 한 동작에 춤추는 모습을 다양한 동작으로 만들 수 있는, 토끼가 먹이를 먹는 모습을 다양한 모습으로 연출하는 기술들이 저희의 목전에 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 라는 것을 미리 구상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새로운 기술이 출시가 됐을 때 이 부분에 얼리 어답터로 채용을 해서 비즈니스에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이미지 생성기에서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야 되는 노동을 줄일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이걸 따라하면서 배워야 되고 이런 내용이 아니고, 정보 제공 차원에서 이런 기술도 있으니까 기술이 출시가 되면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제공 차원에서 짧은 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은, 새로운 기술, 새로운 정보를 빨리 흡수해서 활용하는 것도 비즈니스나 개인의 능력 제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보를 빨리 안다는 것 자체가 비즈니스에서 경쟁자보다 앞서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새로운 정보 입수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